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1월 9일 현재 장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오전에 수익 내고 있죠. 너무너무너무 잘 따라하고 계신다. 너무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오전에 함께 이렇게 공부하는 내용들 그리고 같이 매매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좀 내고 있는데, 일단은 이 방에 지금 입장하신 분들, 어제 들어오신 분들 지금 바로 수익 나셨죠 또. 그죠? 어제 입장하신 분들 바로 수익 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생방송 진행을 했는데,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 ICTK 같은 경우에도 오늘 오전에 바로 단타 들어갔죠. 들어가가지고 지금 한 5% 정도 수익권에 있으실 건데요. 자, 일단은 이 방에 입장하는 방법은요, 잠시 후에 제가 안내를 좀 해드릴 거고요. 이 방으로 입장하는 방법이요. 지금 우리가 오늘 조금 살펴봐야 되는 섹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나서, 그리고 따라만 하셔도 된다. 100% 무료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따라만 하셔도요, 얼마든지 수익은 내가실 수 있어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수익들을 좀 챙겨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참여만 하셔도 수익은 얼마든지 내고 있는데 참여 안 해서 굳이 수익을 안 낼, 못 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함께 참여해서 같이 수익들 좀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 요거 우리 수익 낸 거, 자 보세요. 이거 저죠? 이거 저예요, 여러분. 생방송 진행했던 거 그죠? 여기 이거 저잖아요. 이쪽 방에서는 따로 생방을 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직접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ICD 어떻게 됐는지 보세요. 우리 어제 공부한 거예요. ICD. 그죠? ICD 공부해가지고 ICD 상승 나왔죠. 그죠? 또 얘 뭐예요? YC캠이에요. YC캠. 그죠? YC캠 이거 공짜라고 크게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오늘 바로 상승 나왔어요. 자, 그리고 또 뭐였어요? 비만 치료제 오늘 방송이었고요. 어제 우리 유리기판 알아봤고요. LIG 넥스원 또 따로 한번 알아봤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HB 테크놀로지 어떻게 됐는지 보세요. HB 테크놀로지. 우리 들어간 지 뭐 한 달 됐습니까? 두 달 됐습니까? 이건 뭐예요? 유리기판 관련주 기가비스였어요. 기가비스. 그죠? 계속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이렇게 다들 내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수익 인증 단 하나도 거짓이 없습니다. 이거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뭐 포토샵 작업을 했거나 그러면 10억 드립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다들 수익 내고 계시는 거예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12월 24일 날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 내고 왔죠. 오늘 조금 눌렸는데 추격자리 또 만들어지고 있고, HLB 이노베이션, 그죠? 단기 종목으로 들어갔던 종목 바로 10% 가까이 수익 냈고요. 인벤티지랩 그죠? 기가 막히게 우리가 수익 내고 있다. ICTK요. 자, 우리가 수익 내고 나왔는데 오늘 다시 들어갔죠. 여기 보시면 ICTK, 그죠? 다시 들어갔어요. 또 밑에서 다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참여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은요, 얼마든지 수익 공짜로 챙겨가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예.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는 여러분들 요 뉴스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자, 보세요. 자, 비만 치료제. 올해에도 뭐예요? 폭풍 성장이 예감이 된다. 예상 매출만 102조예요. 102조. 계속해서 이러한 성장할 수 있는 것들을, 자, 요 GLP-1이라고 하는데, 요게 의약품 보고서에서 이제 이 비만 치료제에 들어가는 약품 중에 하나인데 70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요. 계속해서 제파운드 비싸죠. 1회 투약하는데 얼마요? 1000달러. 자, 위고비 얼마요? 그죠? 1300달러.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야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장기 지속형으로 나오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한번 지금서부터 살펴볼 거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100% 뭐다? 무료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자, 보너스 종목을 영상 후미에 보시면은 보너스 종목을 한 가지를 드릴 거예요. 보너스 종목. 자, 얘는 단기 목표 20%짜리다. 그래서 20%에서 뭐예요? 전량 매도하셔라. 전량 매도. 욕심 내지 마세요. 얘가 뭐 30% 가고 50% 가고 60% 간다라고 해서 욕심 갖지 마시고 우리는 깔끔하게 20%만 먹고 빠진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쪽 방에 입장하는 방법 링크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이쪽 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매매 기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이 매매 기법 제가 정말 아끼고 아끼던 매매 패턴이에요. 요거 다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놓으시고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예요. 요 매매기법 여러분들 꼭 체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무료로 혼자서도 수익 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는 거예요. 혼자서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대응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비만 치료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계속해서 보너스 종목과 매매 기법까지 같이 한꺼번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화제약 가지고 왔습니다. 대화제약 가지고 왔는데 요 종목도요, 여러분 지금 비만치료제 관련주로 되어 있죠. 그죠? 요것도 이제 비만치료제 관련주로 되어 있는데 뭐예요? 얘는 경구용이에요. 경구용. 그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라니까요. 예? 우리 어제 공부하고 그제 공부한 것들 오늘 다 급등 나왔어요. 그죠? 참여만 하셔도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자, 경구용 이제 펩타이드 제제를 통해서 당뇨 비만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설치류, 비설치류한테 반독성 시험까지 완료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비만 세포에게 저항하는 항비만 효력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대화제약이 계속해서 지금 뭐예요? 개발을 하고 있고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 이슈 하나 터지잖아요. 이슈 하나 터지면 무조건 상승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은 놓치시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니 왜 이상한 데 들어가셔갖고 이런 데 따라 들어가시냐고. 이런 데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 이런 데 올라가는 종목이 더 가는 놈이 더 간다고요? 이런 데 들어가지 마세요. 아니 남들이 10,000원 주고 산 거 왜 20,000원 주고 삽니까? 그죠? 저점에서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저점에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죠. 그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 읊어 드릴게요. 여기에서 해먹고 끝났다고요? 여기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왜? 아니 10,000원에 모아서 14,000원에 턴다고요? 이거 매집이에요, 매집. 그런데 우리는 보수적으로 보자고요. 그럼 여기서 해 먹었다라고 칠게요. 너희들 여기서 해 먹었구나. 그럼 우리 차트를 여기서부터 이렇게만 보면 되겠죠. 그죠? 주가의 움직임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도 뭐 이렇게 모아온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얼마예요? 대략 11,000원 잡을게요. 11,000원에 모아갖고 22,000원에 턴다고요? 바이오 제약주를? 세금이 수수료가 더 나와요, 여러분. 얘 1,300만 주짜리거든요. 여기에서 얼마 터졌어요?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그죠? 그러면은 평단가 얼마예요? 19,000원이죠. 11,000원에 모아서 19,000원, 8,000원 뛰기 한다고요? 세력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얘네들 지금요 이렇게 쭉 올리면서 계좌 평단 맞춰 놓은 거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해 먹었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캔들이 나오면 안 돼요. 설거지를 여기에서 했다고요? 설거지 하는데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나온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얘는 더 갑니다. 보세요. 월봉이거든요. 어? 월봉이거든요. 월봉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아니 세력이 되었던 기관이 되었던 큰손이 되었던 모아와서 올려가지고 얘네들이 여기서 수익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디에서 해먹었냐고. 어디에서.
제약바이오는요, 여러분 한 번 상승 나오면 무섭게 올라갑니다. 이제는 상승이 나올 타이밍이 되었어요. 거기에다가 내 올해의 금리 인하 몇 번이라 그래요? 4번에서, 그죠? 2번으로 갔다가 다시 어제 이야기가 나온 게 뭐예요? 3번 정도로 갈 것 같다. 근데 2번을 하던 3번을 하던 4번을 하던 금리 인하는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다라는 거 하는 건 뭐예요? 그렇죠. 금리 인하 수혜주는 제약바이오예요. 놓치시지 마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쪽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옆에 이 번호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데 왜 참여 안 하시는 거예요? 아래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보너스 종목 단기 20%짜리예요. 단기 20%짜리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하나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뭐예요? 그렇죠. 바로 매매 기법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릴 건데 요 하단에 요 지표를 보면서 매매하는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요거 가져다가 혼자서 매매할 수 있거든요. 요 차트만 보게 되면 단기로 대응하는 종목은 이것만한 매매 패턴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매매기법 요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요. 참여하셔서 꼭 보너스 종목과 매매기법 그리고 요 방에 입장하는 방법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너스 종목과 함께 여러분들께 큰 마음 먹고, 정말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큰 마음 먹고 그냥 공개를 하기로 했어요. 바로 매매 기법입니다. 이 박사가 방송에서 써먹는 정말 이때 방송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때. 그래서 여기 상단에 지금 여기 있죠. 여기에 제가 이거 저거든요. 경제방송 나갈 때 매매 기법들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요. 자, 보시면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곳이죠. 수익인증, 여기에 나오는 이 수익인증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매 기법들이라던가 이런 것도 공부하는 카페예요. 여기는 카페고, 요거 카톡방인데 어제 올려주신 거예요. 어제. 무료방에 들어온 지 며칠 안 됐는데 계속 수익입니다. 덕분에 감사드립니다. 저도요. 뭐 매니저님께 감사한 말씀 전합니다. 저도요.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수익을 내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 매매 기법이에요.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께 큰 마음 먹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자, 세력 매매기법 전문 채널이죠. 자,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필살기는요.
그러니까 매매 기법은 10개 알 필요 없어요. 2개 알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요, 평생 써먹습니다. 평생 써먹어요. 예, 제가 지금 이 매매 기법을 이게 막 이게 찾아내는 데까지 한 4년에서 한 5년 정도가 걸렸거든요. 계속 수치 제가 변경해 가면서 한 주 가지고도 해보고 두 주 가지고도 해보고 10주 가지고도 해보고 정말 저만의 매매 기법을 좀 찾느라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찾아낸 겁니다. 그 한 가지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어정쩡한 유료방 가실 필요 없고요. 혼자서 마음 편안하게 하루에 30분만 투자하면 종목 뽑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요거 꼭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일단은 세력들하고 큰 손들 있죠. 그들도 평단가가 있어요. 어? 주식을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오다가 이렇게 쭉 모아오다가요, 여기서 빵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올리기 위해서 이전에 미리 매집을 했을 때에 얘네들이 쓰인 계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처럼 하나 두 개만 쓰는 게 아니라 세력들은요, 계좌를 굉장히 많이 써요. 이 계좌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을 제가 수식으로 다 넣어놨습니다. 뭐 예를 들어 거래량이 얼마 이상 돼갖고 그 안에 있는 수식들을 다 넣어놨거든요. 그들의 평단이 있기 때문에 답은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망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올라갈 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일단 우위에 서서 매매할 수가 있어요. 고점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얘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지면 일단은 막 쫄리거든요. 엄청 쫄리는데 우리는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요 자리에 들어가요. 요 자리. 요 자리. 저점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심리적으로 일단은 우위에 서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심리 싸움에서 일단 이기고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자, 그래서 사실은 요 패턴은요, 제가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딸이 있으면 딸한테도 알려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자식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는데 제가 아직 미혼이다 보니까, 그냥, 에휴, 그냥 공개하자. 어쨌든 뭐 제가 이거 공개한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거 수익 못 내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정 기간 동안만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꼭 받아가셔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주식에서도 먹히고요. 저는 요즘에 저녁에는 잠깐 잠깐 코인 가가지고 코인에서도 하는데 코인에서도 먹힙니다. 똑같아요. 코인도. 아시겠죠? 주식장에서도 먹히고요. 코인장에서도 먹히고요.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맞아 떨어져요. 자, 지금서부터 이 황금 열쇠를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할 테니까 잘 보시고 따라하세요. 자, 코주매매라고 해요. 그냥 저 이름 새로 붙였어요. 코인에서도 먹히고 주식에서도 먹힌다. 코주매매입니다. 자, 뭐냐 그러면 하단의 침수 구간, 즉 뭐예요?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쉬워요. 차트 설정만 해놓으시면 손가락만 까딱까딱까딱 하면 눈에 띕니다. 조정의 구간에 진입하는 거예요. 들어갈 때는 분할로 매수, 매도할 때에도 5%, 7%, 10%에다가 무조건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의 절반은 매도하셔야 돼요. 수익 챙기시란 얘기예요. 비중 100% 가지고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일부 물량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꼭 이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단기로 빠르게 빠르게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자리가 나왔던 종목들은요, 또 나와요. 그 자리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들어가갖고 15% 수익을 냈어요. 아싸, 나 수익 냈어. 매도하고 얘를 버리는 게 아니라 얘는 관심 종목에다 딱 넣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같은 자리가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자리 보시면서 나오는지 휴대폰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PC가 아니라 휴대폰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자리 나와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는 거고, 자, 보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설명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하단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여기 밑에 두 개가 이렇게 깔릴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지표가 두 개가 깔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위에 칸하고 요 위에 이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거 있죠. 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겁니다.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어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전혀 없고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보셔라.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여기 동시에 물 찼죠? 매수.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죠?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고 5%, 7%, 10% 홀딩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이 방법만 한 가지만 아시면은요, 여러분들 어정쩡한 리딩방 안 가셔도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위에 칸 여기 물 찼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 여기 물 찼죠? 동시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데, 얼라? 야, 뭐야? 보고 있으니까 또 물이 차는 거야. 근데 여기는 혼자 물 찼잖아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차야 돼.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찬 자리. 매수. 한 번 나왔던 건 또 나온다 그랬죠? 5%, 7%, 10% 매도, 나머지 물량 홀딩. 그러다 보니까 여기 혼자 물 찼네요. 여기 혼자 물 찼죠? 여기 혼자 물 찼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들어가도 되겠죠? 되겠죠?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고. 자, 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KNN 보세요. 위에 칸하고 여기는 다 혼자 물 찼잖아요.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 찬 자리. 여기죠. 나왔죠, 자리. 그죠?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고 5%, 7%, 10% 여기서 매수한 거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를요, 여러분, 수식을 제가 다 바꿔놨고 각 종목들마다 매집하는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수식들을 제가 다 바꿔놨어요. 정말 오랜 시간 걸렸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이렇게. 그죠? 그럼 5, 70 수익, 5, 70 수익, 5, 70 수익, 수익 내고 계속 목표가 따라가는 거죠. 차트에다가 요거 두 가지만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제가 그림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서 그림하고 똑같이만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매수한다, 안 한다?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같이 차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매수했어요. 내가 매수를 했어. 반드시 매도 설정을 미리 예약을 걸어 놓으셔라. 자동 매도 설정을 무조건 해 놓으셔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종목 버려야 된다, 안 버려야 된다? 버리지 마셔라. 즉, 한 번 수익 내고 추격 자리가 나오면 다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정말 제가 정말 제가 공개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만 공개했었는데 이거 일정 기간만 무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요. 100% 무료로 배포하니까 밑져야 본전이에요. 아유, 난 싫어 그러신 분들은 안 받아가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꼭 한번 해보시고 한 주 가지고요. 한 5번 정도만 연습해보세요. 한 주 가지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를 하시고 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파일 PDF 파일로 드릴 거예요. PDF 파일로 드리니까 요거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요렇게 설명서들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요거 설정 어떻게 하세요? 요거 설정 어떻게, 이거 일부만 가지고 온 겁니다. 요렇게 PDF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나서 설정을 하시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꼭. 요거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고 일정 기간 동안만 공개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영상 이거 지울 수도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 20%짜리 종목 하나 하고요. 요 설명서 있죠. 요 설명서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 잠깐 일시 멈춤 해 놓으시고요. 2296-8776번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문자 바로 보내주세요.
어느 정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다 싶으면 영상 더 이상 안 올릴 겁니다. 이거 무료 배포 끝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지금 시장이 좀 많이 어렵기는 한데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저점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반등 구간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들어갈 종목들이 더 많다. 그리고 비중 관리만 잘 하셔라. 그래서 한 주 가지고 한 대여섯 번 정도 연습해 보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한번 매매해 보시면 돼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매매 패턴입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요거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무료 공개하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채널 좀 키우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좀 도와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쪽 무료방 링크 있으니까요. 같이 요 설명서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함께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말 소중하게 아끼는 매매기법 공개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성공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요, 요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과 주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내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